네, 안녕하세요. 로코입니다. 오늘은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케이트장을 만들 것입니다. 스케이트장을 만들려면 우선 울타리 아무거나, 그 다음 울타리 문이 <laughs> 필요한데요. 울타리 문이 필요한데요. 지금 여기서 이제 그 다음 비디오 네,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단단한 얼음이든 최대한 단단한 얼음이나 얼음을 이렇게 위에 쌓아줍시다. 단단한 얼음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미끄러져서 이렇게 얼음을 해야지만 스케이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되네. 그리고 스케이트장 이 까는 거 크기는 무제한으로 가능하고요. 님들이 원하시는 크기 정도, 님들이 원하시는 만큼만 지어주시면 됩니다. 저기 뭐지? 그 다음 이렇게 우선 해놓으셨으면 우선 옆에 이거 이렇게 지어 놓아 주세요. 지어주시면 이제 여기다 울타리를 설치하면 됩니다. 우선 이렇게 울타리를 설치할 곳을 이렇게 해놓고요. 그 다음 여기 울타리 문을 올려놓습니다. 그 다음 이렇게 올라갈 곳을 이렇게 해놓고, 그 다음 가문비나무 울타리, 네더 울타리를 해도 괜찮고, 짙은 참나무 울타리를 해도 괜찮고, 울타리의 종류는 자유자재로 하시면 됩니다. 우선 그 다음 이거를 이제 이걸 이렇게 씌워주시기만 하면 스케이트장이 완성되는데요.
제가 한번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. 이렇게 이게 사슬이나 철부츠를 신고, 그래서 저는 사슬부츠를 신겠지만, 이러면 마치 스케이트를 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 스케이트를 타는 효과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철부츠도 한번 해볼까요? 약간 좀 그렇긴 하지만 뭔가 스케이트를 타는 것 같긴 하죠. 그렇습니다. 이 부츠는 제가 스케이트를 표현하는 것입니다. 그럼 여러분 초간단으로 이걸 이렇게 스케이트장을 만드는 방법을 아셨죠? 그럼 저는 끝 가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